저희가 이제 테슬라 차량에 부착해야 될 여러 소모품들, 그리고 짜라란 차 번호판이 나와서 이제 달라갑니다. 미국은 특이하게 번호판을 자동차 등록국에서 보내주면은 이제 직접 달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번호판부터 달아보겠습니다.
여기 다 빼야 돼.
여기에는 기존에 이제 차를 구매했을 때 이렇게 종이로 된 임시 번호판을 부착해 줍니다. 별걸 다 해본다, 그치? 다음은 방충망 같은 걸 부착합니다. 여기 홈이 있죠?
어.
홈이 왜 있을까요? 이 라인이 두 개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먼저 끼면 안 된다는 거죠? 같이 해서
끝에 안 들어간대요.
하면 되죠. 짜잔! 5초 컷! 그리고 이렇게 문 닫히는 곳에도 껴줍니다, 이거를. 다 달았습니다. 앞에 mudguard 요거 하나 4개씩 달았고요. 뒤에도 트렁크도 달고 이제 앞에 것만 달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 자, 오늘은 무슨 날이죠?
오늘은 알라딘을 보고 오늘은 또 만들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리얼 먹어요.
네, 오늘은 주말이고요. 오늘은 그 홈디포라는 곳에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만들기 체험을 하는 날입니다. 매달 있는 코스인데 아침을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빠는 못 가요. 좀 꽈서요.
<laughs> 그리고 나서 뮤지컬 lottery 티켓에 당첨이 돼서 와이프랑 우리 딸 이서는 알라딘을 보러 갑니다. 재밌겠지?
그건 밤에 봐요.
밤에 봐요.
응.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좀 볼때 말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사전에 이서가 뮤지컬 처음 보러 가니까 거기서는 조용히 해야 돼. 궁금한 게 있어도 다 보고 나서. 오케이? 오늘 기대되나요?
네.
얼마큼 기대되나요?
근데 근데 이제 사람이 연탄자가 얼굴에 쑥 돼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맛있게 시리얼하고 씻고 옷 갈아입고 갑시다.
근데 좀 더 준비해왔어요.
준비하고 갑시다.
쌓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 출발!
이발.
네, 저희는 홈디포에 왔습니다. 이서 어린이를 위한 만들기 하는 곳이고요. 맞습니다. 그때보다 더 좋아졌네. 오늘은 앞치마도 주시네요. 자리를 저기 빈데 가면 될 것 같은데. 우와, 앞치마 받았다, 이서. 자, 오늘은 야구 만드는 날입니다.
이쪽에 알록달록.
봐봐요. 설명서를 같이 봐요.
근데 이쪽에 알록달록 되어 있지네.
야구 게임이라서.
스티커를 붙이는 거네.
봐봐.
자, 오늘은 야구를 만듭니다.
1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엄마가 재료를 꺼내볼게요.
이거 다른 사람은 이렇게 지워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이렇게 뺄 때.
오늘은 베이스볼 게임을 만듭니다.
여기 봐봐요. 이렇게
엄마랑 만들면 되고요. 다 만들면 이렇게 배지도 줍니다. 배지.
스티커를 붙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서 재밌겠다. 여기서 하는 거 맞다. 여기 줄 서 있네. 여기 안쪽으로 줄 서야 되네. 지금 이제 와이프랑 애기는 알라딘 보러 갔고요. 저는 이제 그냥 구경하러 다니는데, 여기 보면은 오늘 장터 같네요. 파티를 하네요. 파티. 메인 길을 막고서 하네요. 맞대!
이거 사고 싶대.
이게 뭐야?
춘이.
그냥 재밌었어?
재밌어. 나는 마그넷.
응, 잘했어. 재밌었어?
이거 사진 찍어줄까, 이거 들고?
<laughs> 예.
뉴욕 이런 걸 붙여주고.
네, 저희는 오늘 연차를 냈고요. 그래서 어린이집에 이서를 보내고 와이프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나왔습니다. 시내 나왔고요. 여기는 뉴욕 포스 오소리티 터미널 뒤쪽에서 이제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들이 일할 때 쉬고 놀 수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것 같죠. 1차로 가는 곳은 아폴로 베이글입니다. 저희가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으러 온 곳은 바로 아폴로 베이글입니다.
이곳은 어떤 곳이죠?
아폴로 베이글. 웨스트 빌리지 있죠.
네, 여기는 팝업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아예 자리를 잡은 베이글점이고요. 본점은 따로 있지만 저희 오늘 동선상 이쪽으로 왔습니다. 베이글 with 뭐 크림치즈?
And tomato.
오, 이렇게 뭔가 상도 받았네요. 약간 런던 베이글처럼 열심히 만들고 계시네요. 물에 한번 삶은 다음에 하나 봐요. 저희는 이제 베이글을 받아들고 워싱턴 스퀘어, 여기는 뉴욕대 근처라서 오늘은 베이글 먹고 뉴욕대 bookshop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워싱턴 스퀘어.
우와, 여기는 워싱턴 스퀘어 파크입니다. 아주 입구가 웅장하죠? 멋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려서 걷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워싱턴 스퀘어 파크의 입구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자리를 어디다 잡을까? 이쪽에 앉을까?
여기 앉아.
오늘의 베이글을 소개합니다. 이게 토마토 크림치즈 베이글. 오늘 빵이 양쪽으로 다 참깨가 있네?
Everything.
참깨 everything이야?
아니, 참깨 everything 아니야. 그냥 everything made.
Everything 베이글이야? 자, 기념사진 하나 찍어주시고요. 베이글을 먹어보겠습니다. 후추를 많이 뿌렸네. 그 치즈 냄새가 확 나고요. 빵 밑에 보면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아주 맛있게 잘 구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 베이글은 한국의 그 베이글이랑 좀 다른 게 조금 더 바삭한 것 같아. 그치? 그리고 뭔가 크림치즈가 너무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 그치? 자, 여기는 또 어떤 곳이냐면 워싱턴 스퀘어 파크 옆에 보면은 이제 뉴욕대가 있어. 그래서 뉴욕대 상징인 보라색깔이 이렇게 깃발도 걸려 있고요. 이 주위에 있는 건물 곳곳이 미국의 뉴욕대입니다. 필름 이렇게 보면은 뉴욕에서는 가끔 이렇게 영화 촬영도 곳곳에서 합니다.
새벽에 하고 끝났나 보다. 조명이 엄청 커.
저희는 이제 bookstore에 가보겠습니다. 엄청 뭐가 많네. 여기는 뉴욕대 굿즈샵이고요. Bookstore라고 하고요. 이런 티 같은 것들이 파네요.
일단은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이 많아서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심지어 여기 보시면 룰루레몬도 있습니다. 룰루레몬. 뉴욕대 공책도 있다. 화일인가? 화일도 있어.
아,
정말 많이 팝니다. 인형들도 있고요. 애기 옷들도 팔고요. 여러 학용품들도 팔고요. 정말 많습니다. 네, 다음 장소로 조금 걸어서 온 곳은 바로 책 파는 곳, 스탠드 북스토어. 10시부터 9시까지 열고, 여기는 굿즈 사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굿즈 사러 많이 오지? 뭔가 좀 정리가 됐네 또. 이렇게. 우와, 이거 얼마야?
애기들.
하나 사.
가격은 안 귀여워. <laughs> 그치?
20불? 20불입니다. 오.
귀여운. 진짜 이상한.
노트도 재밌다. 노트.
이게 여거잖아, 그 책, 그치?
노트 16불.
책 트롤리 같은 거.
정말 굿즈가 많습니다. 좌석도 있고요. 화장실 갔다 올까? 우리 그때 가져갔었잖아. 여기 보면은 북마크도 무료로 가져갈 수 있고요. 무료입니다. 북마크 무료 겟. 뉴욕에서 화장실 찾기 힘들잖아요. 일로 오세요. 아주 깨끗하고 넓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 이제 키즈 아동용 도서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아동용 굿즈도 많습니다. 스티커들도 팔고요.